이관왕에 올 수 있을지가 관심입니다. 영화 부문 남자 신인 연기상의 형으로 후보에 오르신 도경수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무대 가운데로 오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잠깐 조금만 앞으로 오실까요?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으로 사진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정말 엄청난 환호성과 함께 도경수 씨가 포토타임을 갖고 계십니다. 자, 오늘 멋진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조정석 씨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카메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조정석 씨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레드카펫의 대미를 장식해 주실 분이 등장을 하셨습니다. 바로 TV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의 닥터스로 후보에 오르신 박신혜 씨입니다. 무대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대 안에 원 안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가운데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예쁜 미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신혜 씨 오늘 시상식에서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이번 제53회 백상예술대상.